야! 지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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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희야, 잠깐 얘기 좀 하자. 어? 잠깐 얘기 좀 해.
관심 없어.
야, 넌 들어보지도 않고, 이씨.
관심 없다고 뭐든. 아, 그래.
아니, 그니까 내 말은,
아, 그래. 알겠어. 알겠어. 우리 이제부터 말 섞지 말자. 나 더 이상 들을 말도 할 말도 없으니까 그냥 하던 일 끝까지 다 하고 가.
아니, 지희야, 그거는 현실성도 없고 그런 일이 아니야.
진짜 지 생각만 하네.
아빠를 위하는 거야, 지희야.
아빠? 우리 아빠?
그래, 우리 아빠. 그래.
재밌네.
뭐가? 어?
너는 네 필요할 때만 우리 아빠잖아.
내가?
어, 네 필요할 때만 우리 아빠지.
아, 내가 그랬어?
너 평소에 내 아빠라 그러잖아.
아이고, 아주 웃기고 자빠졌다, 진짜.
와.
<laughs> 아니 난 사과를 하려고 했어. 했다고. 근데 봐봐.
야, 조카가 네 사과 안 받아.
보시다시피야. 뭐? 뭐 임마? 아이고. 야, 아주 잘한다. 어? 아주 잘해. 어? 아주 옆방에서 씨발 사람이 죽어가는데.
뭐 하는 짓이야? 야! 뭐 하는 짓이야?
그만해. 그만 좀 해.
뭐 하는 짓이냐고.
야, 얘 나 쳐다보는 거 봐라. 죽이겠다. 뭐 어떻게? 뭐 한 대 칠 거야?
뒤질래?
뭘 이를 갈어. 내가 얘기해줄까 정확히? 너는 개망난이야. 빌붙어 사는 기생충 이 새끼야. 알아?
너 말 다 했어? 말 다 했어? 기생충?
아유, 야야야, 죽여! 아, 죽이라고!
죽고 싶다고!
죽고 싶어!
그만 좀 해. 그만 좀 해. 그만 좀 해.
죽고 싶다고 이 새끼야! 죽여! 죽여! 죽이라고 이 새끼야!
나 진짜 그냥!
제발 좀 그만 좀 해, 진짜. 나 진짜 둘 진짜 싫어. 진짜 개짜증나. 나 유치해서 못 봐주겠어. 진짜 제발.
아이고. 야, 내가 이걸 괜찮아?
응?
내가 야, 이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도대체? 응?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우리 셋 다, 우리 셋 사이에 문제 있는 거 맞잖아. 근데 너까지 그럴 줄 몰랐다, 씨.
뭐해?
뭘 뭐해? 집에 갈 거야.
밤에?
어?
밤에?
집에 가서 밤에. 그러니까 어? 내가 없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. 그게 맞아. 무슨 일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. 내가 다시 돌아올게.
오빠 무슨 일 생길 거 알잖아.
어? 지희는 쟤는 여기가 집이고 너는 멀리 사니까 그래서 그러는 거야. 어? 그러니까 내가 빠져주는 게 맞지.
왜 그래 진짜. 아빠 곧 돌아가실 수도 있잖아. 응? 내가 오빠 지금 이렇게 보내면 오빠 나 원망할 거 아니야? 미안해. 나 가지 마. 어? 우리 셋이서 한번 방법을 찾아보자. 응? 어?
아니, 내가
당분간만이라도 잘 지내볼 수 있도록 우리 뭐라도 좀 해보자, 오빠. 응?
은설아,
응.
나는 솔직히 그래. 나는 네가 너랑 나랑 사이는 괜찮은 줄 알았어. 응? 나 깜짝 놀랬다.
나도 화가 나서 그랬어, 오빠. 나도 감정이 있는 사람이잖아. 나도 무서웠어. 우리 셋이서 앉아서 얘기를 좀 해보자. 아빠 방문 열어두고 무슨 일 생기면 들릴 수 있게.
글쎄다. 어? 그러다 우리 이렇게 셋이 얘기하다 돌아가시면 그러면 어떡할 거야?
그럴 일 없어. 우리 셋이서 얘기하는 거 들리면 안 돌아가셔. 언니 나와봐.
언니 나와봐.
냅둬. 아, 내가 뭐 안 나오겠다는 데를 뭐 나오라고 해. 다 됐어.
언니. 언니. 내가 오빠가 나한테 부고를 들려줬는데 언니. 오빠가 쓴 내용을 들어보니까 우리 각자 다른 버전의 얘기들을 갖고 있는 것 같아. 아빠가 어떤 존재인지, 아빠가 어떤 존재였는지. 우리 모두 아빠 손에 자랐지만 시기가 달랐어. 같은 집에 살고 있었어도 다른 삶을 살았다는 얘기야. 내가 20살이 되기 전에 둘은 독립을 했으니까 우리가 다른 게 당연해. 아까는 내가 미안했어, 언니. 응? 나 둘 안 싫고 짜증난다고 생각한 적 없어. 나도 너무 화가 나고 나도 무서워서 그랬어. 원치 않는 일들이 지금 계속 생기고 있잖아. 사과할게, 사과할게. 응?
상관없어. 너가 사과할 필요도 없는데 사과 받아들일게.
응.
그래. 괜찮아 이제. 아니, 네 사과 그거 내가 받아들일게.
그래.
중간에 끼게 해서 미안하다. 야, 지희야. 아까 너한테 나 미안하다고 얘기하려고 한 거야.
뭐가 미안한데?
아까 그 사과 거기 막 아무데나 두고 막 그런 거 나무란 거 그거 미안해. 아빠 죽은 건 얘기를 해야지. 씨. 아무튼 오해해서 미안해.
그깟 사과 하나가 우리가 알아야 될 모든 게 파악된 거야?
그 중에 하나인 거지. 내가 너한테 오해했던 것 중 하나.
그리고 또 뭐?
아, 답답하다. 있어. 그래, 내가 이 집. 그래, 처음부터 네 집이었다는 거 그거 받아들였어.
이 집은 우리 모두의 집이야.
네가 여기 살고 이 집 명의는 너로 돼 있어, 지희야.
왜 자꾸 명의 얘기를 하는 거야?
어?
야, 인선아, 너도 아까 얘기했잖아. 왜 자꾸 명의 얘기하냐고. 뭘 원하는데?
아니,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이 집은 네 집이 된다는 뜻이라고.
내가 이 집을 탐내는 거 같아?
진짜 미안한데 우리 소리 좀 조금만 해주자. 응? 언니 우리 다른 의도 갖고 언니한테 얘기한 거 아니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어. 어? 응?
있는 그대로?
아니, 지희야, 진짜 왜 그래? 알아. 아, 그래, 솔직히 아빠? 아빠 생각해야 되는 거 맞아. 맞는데, 아니, 우리 솔직해지자고. 이 집? 솔직히 지금 우리 형편에 살 수 있을 것 같아? 못 사. 지희한테 이건 너, 지희야, 너한테 너무 좋은 기회야. 그러니까 네가 가졌으면 좋겠다고.
야, 됐어, 안 가져. 이제 됐니?
아, 진심이야? 아, 진심이야? 들었어?
그래야 우리 관계가 정리되니까.
아, 그러니까 이 집도 안 갖고 우리 관계도 정리하겠다.
어.
아, 그게 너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? 그래? 아, 인선아, 뭐 얘 좀 얘기 좀 해봐. 지금 뭐라는 거야?
야, 시치미 떼지 마.
좀 닥쳐, 좀 제발. 이상한 얘기할 거야.
둘 다 제발 그만해봐.
아이고, 내 팔자야.
아,
아무 일도 없어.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언니가 얘기하는 거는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의 연결고리 얘기를 하는 것 같아, 오빠.
우리 연결고리. 그래, 인선아, 뭐 너는 이해해. 먼데 살고 있고 아이도 있고 너 앞으로 더 퐁퐁 아이 낳을 수도 있고 너 이 집 마음에 안 들어하는 것도 다 알아.
그럼 우혁 오빠랑 관계만 신경 쓰겠다고?
그런 게 아니라 너가 자꾸 공통점이 더 있는 것처럼 얘기하잖아.
그 내 얘기가 그 얘기야. 우리 각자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. 남 이야기는 몰라. 안다고 생각만 하지. 그 뭐 애기를 퐁퐁, 애기를 퐁퐁. 언니 그거 되게 불쾌한 표현이야.
알겠어. 근데 사실이잖아.
퐁 하고 나오진 않아.
나는 그렇게 느껴져.
그러니까 내가 가족을 늘린다는 선택을 하게 됐을 때 만약에 선택을 하게 된단 말이야.
응.
나 해결하고 싶은 문제들이 좀 있었어.
뭔데? 네 삶은 완벽하잖아. 네가 알려주니까.
정말 그렇게 생각해? 내가 서연이에 대해서 말할 때, 내 삶에 대해서 말할 때 그렇게 느껴져? 오빠도 그렇게 느껴져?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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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다. 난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니었어.
알겠어. 미안해. 미안해. 상처 주려고 한 거 아니었어. 미안해.
응.
나는 그냥 네가 불평불만을 얘기 안 하니까. 내가 아는 거는 너 딸이 그냥 녹색 채소를 안 먹는다 그뿐이었잖아. 네가 원하는 삶이 뭔데?
진짜 가족.
우리 사이 좋았잖아.
진짜 가족처럼 말해.
그건 안 돼. 포기해. 뭐 두 사람은 공통점이라도 있지. 피라도 섞였고 엄마도 같고.
아빠도 같지.
그래, 나도 알아.
너한테는 아빠가 따로 있잖아.
한 번도 본 적도 없는 사람이야.
그래도 아빠는 아빠야. 저기 저기 누워 계신 저분은 우리 아빠였어.
그래. 그 문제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야. 우리 아빠? 나는 태어날 때부터 아빠라는 존재도 본 적도 없는 사람이야. 알아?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?
알아.
근데 저기에 누워있는, 저기서 죽어가는, 이제 죽는 저 아빠는 내 아빠라고.
알아. 그거 몰라. 야, 나는 그냥 너한테.
오빠, 내가 불평이 없다고 해서 문제가 없다는 건 아니야.
나는 이 집에 있는 게 아빠 때문이야. 이 집 때문이 아니라.